피로회복제 쿠버스 드릴까요?
아무거나 좋아, 아무거나.
아무거나. <laughs>
저도 하나 주세요.
하나씩 드세요. 우리 총, 총리님도 하나 드세요.
네, 네.
따뜻한 걸로 주세요.
따뜻한 건 없습니다.
없어.
이게 바로 식품이 돼가지고. 한 다섯 개 드릴까요?
네.
네, 한 두 개 더 주세요.
이게 그대로 드셔야 됩니다. 손에 보면 안 되십니다.
자, 우리 수영도 하나 먹어.
아, 여기까지 그냥.
아,
우리 저 경호도 하나 드려.
네, 드리겠습니다.
경호도 좀 바깥에 챙겨줘.
어, 그 녹용 약으로 드니까.
요 아니 그냥 입에 요거까지 넣어요.
예, 예, 그대로 드세요.
아, 힘이 불쩍 나네.
아, 그렇지. 오늘 일정 바쁘실 텐데 그거 드시면 힘나십니다.
아.
주세요. 쓰레기는 저한테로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숫자를 확인하세요.
예, 열세 병 확인했습니다.
열세 개?
우리 총리님 만 원 뜯겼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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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가세요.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그런 것도 줘?
아, 예. 계산은 정확하게.
아유야.
감사합니다.
많이 파서.
예, 감사합니다. 예.